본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들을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음, 예전 찬송가나 지금이나 뭐 이십팔 장 똑같이 바뀌지 않은 것 같아요. 참 좋습니다. 물론 이게 미국 전통 가락에 물론 이렇게 한 것이지만 아, 찬송가 잘, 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복의 근원이라는 것은 아브라함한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복의 근원의 예, 근원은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시죠. 그죠? 근데 그 아브라함에게 그런 어떤 복을 주셔서 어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겠다고 해서 복의 근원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땅에 오셨잖아요. 어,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된다는 그것이고, 아브라함 자체가 잘못하면 복의 근원이 될 수가 있고 좀 약간 혼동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복의 근원은 예수님이라는 걸 우리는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찬송 일, 이, 삼 절은 그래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찬송만 우리 심령으로 부를 수 있다면 우리 예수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부름받을 수 있지 않겠나. 한 절 한 절이 참 귀한 것 같습니다. 항상 이 찬송 당분간 우리 셀 모임 있을 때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잠깐 읽죠. 음, 오늘은 요한계시록 삼 장 볼까요? 신약성경 맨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삼 장 라오디게아 교회, 제가 오늘도 운전하면서 잠깐 묵상한 내용인데요. 그, 그걸 간단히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라오디게아 교회 부분에서 어, 주님께서 어, 라오디게아 사자와 그 성도님들에게 예, 말씀한 내용입니다.
삼 장 이십일 절. 죄송합니다. 제가 성경을 여러 가지로 갖고 다니다 보니까 금방 오늘 음, 이십 같이 읽어봐야 되겠네요. 요한복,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두 절을 같이 읽을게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십 절 한 번 더 읽어야 되겠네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특별한 말씀이죠. 근데 너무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문밖. 오늘은 그 문밖이 생각나는데요. 요한계시록 삼 장까지 와서는 어, 교회의 마지막 시대와 마지막 교회의 모습조차도 사실 라오디게아 교회가 투영해주고 있거든요. 그럴 때 주님께서 이제 문 밖에서 두드린다고 해서 이 문 밖이라는 것은 어, 주님께서 왜 이런 말씀하셨는가를 우리가 주님의 심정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아, 일차적으로는 이것은 그 주님께서 이 땅에 그 오시기 직전의 상황도 문밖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예. 또 한 가지는 지금 삼 장이 끝난 사 장에 보면 이 일 후에 하늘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곧 우리도 우리를 부르시는 또 그런 문밖이라고 또 볼 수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가장 근본적으로 기본이 돼야 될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의 문밖이라는 것으로 이제 에, 세 번째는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라오디게아 교회는 사실은 외적으로는 굉장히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부족한 것이 사실 없었던 그러한 없는 없었던 또는 없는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형과 현재형으로 지금 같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유형은 지금도 이 땅에 그 공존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죠? 음. 네, 문제는 이 라오디게아에 모인 사람들이 쉽게 말해서 음, 고백하는 내용을 보면은 십칠 절에 예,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러나 그 사람들이 고백과 예수님의 그 관점은 다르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그 뭐 사람이 많이 모이고 예배당이 크고 뭐 부족한 것이 없다고 고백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에, 나를 지으신 예수님이 과연 어, 나를 어떻게 그 환경과 그 모임을 보는 관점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세, 삼부를 얘기했네요. 부자, 부요, 부족한 것이 없다. 하지만 주님은 반대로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 그것으로도 주님께서 진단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하신 말씀 이십 절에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는 심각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럼 결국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건물만 있었고 사람만, 사람들만 모였지 전혀 예수님을 문 안으로 지금 초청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잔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말론적이라고 할까요? 예수님 오시는 시대적인 상황으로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오늘날의 우리들의 이 세상의 모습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나 적어도 여기 셀 모임에 모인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처음 이렇게 뵈신 분도 계시지만은 적어도 우리는 다 예수님을 문 밖에서 세워놓거나 문 밖에서 주님이 나한테 들어오시라고 초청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의식하든 안 하든 간에 우리의 삶 가운데 모셔서 지금까지 현재 진행형으로 이렇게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주님과 연결된 산돌, 예수님과 연결된 살아있는 성령의 전인 예수님의 교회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 왔다고 믿어야지 우리가 사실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 몸 밖에서 내가 주님을 그동안 밖에 내세웠구나, 얼마나 예수님 추우실까 막 이렇게 한다면 지금 전혀 성경을 어, 모르고 지금 뭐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세상은 많은 그 예배당도 있고 좋은 자, 그 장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 감사한 것은 우리 백원사님이 이렇게 힘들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이런 어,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저같이 이렇게 또 여러분과 같이 인생의 광야를 살아가면서도 또 이렇게 또 구별된 장소에 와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지 않나. 그러면 저는 너무도 감사하고요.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는데 뭐를 또 제공 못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은 우리는 문 밖에서 계신 예수님을 초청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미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셔서 그동안 동행하신 그 예수님, 에, 뭐라고 하셨어요? 어, 문을 열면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다. 아직 개역, 개역 성경이거든요. 지금 개역 개정은 조금 바꿨을 것입니다만 어쨌든 그 뜻은 크게 틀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지금 살아가고 계신다는 거죠. 주님이 들이닥치시면 이 삶을 못한 사람, 모든 사람이 땅에 남게 되는 거라. 이게 아주 그게 불행한 그 비극이, 아주 그런 비극이 앞으로 펼치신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 때문에 우리는 단순한 이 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모든 것 되셔야 된다는, 그죠? 그런 것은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 위치도 끝나면 바로 사 장 하늘문이 열려가지고 큰 나팔 소리 같은 소리가 밧모섬의 요한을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역사가 일어나서 땅에서 하늘로 옮겨버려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이 살아간 사람들은 불행한 거예요, 지금. 어쨌든 이런저런 이유로 주님 때문에 우리가 모이고 만나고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금 우리가 우리 그죠? 육신의 귀를 열어서 영으로 듣고 있다는 것은 참 굉장히 귀한 복이 아닐 수 없어요. 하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마지막 시대의 오늘날의 교회를 주님께서 전체적인 것을 말씀해 주는 내용이지만 라오디게아 교회 모두가 다 구원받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보세요. 이기는 자는 보좌에 앉는, 보좌에 앉는 그런 엄청난 그 초청과 그 약속을 거기 주고 계시잖아요. 그죠? 저와 여러분들은 감히 주님의 보좌를 탐낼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보좌를 예비해 주실 수 있어요. 왜? 주님은 너무도 놀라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늘에 또 사 장에 보면 이십사 장로가 또 있고 이십사 보좌가 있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세계가 삼 장에서 사 장이 이, 이 갭에 풀어지게 이게 연결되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 밖에는 이 하늘로 갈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놀랍게도 요한계시록 삼 장과 사 장의 깊이는 너무너무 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그렇게 생각나는 건 누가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부자와 나사로가 죽었을 때의 그 비유를 통해서 음부에 대해서 얘기할 때 부자가 나사로 사이는 깊은 구렁이 있다는, 구렁이라는 건 이런 큰 이런 너무 건너가지 못할 그런 큰 그 갭이 있다는 거죠. 그 부자는 부자로 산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예수님 없이 산 인생을 얘기해요. 라오디게아 교회 같이 부자라 부유하다 부조. 그러나 우리들은 그건 두 번째 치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어쨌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영적으로 우리는 거지 나사로처럼 주님 아브라함의 품에 안긴 모습을 누가복음 십육 장 예수님께서 비유하셨는데 그건 비유가 아니라고 봐요. 정말 그렇게 봐요. 마찬가지로 이 라오디게아가 끝나는 삼 장에서 사 장은 전혀 땅과 하늘로 지금 바뀌어지잖아요, 장면이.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문 밖에서 기다리면서 여전히 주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세상 사람들은 하늘로 연결될 수 없다는 요한계시록 삼 장과 사 장에는 아주 깊은 건널 수 없는 그 큰 그, 그 블랙홀 같은 엄청난 저기를 쳐다보라도 갈 수 없는 그 갭이 있다. 근데 그것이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의 피로서 다 이것을 포장해서 나를 건너가게 하고 하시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이다 그거죠. 그래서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린다는 이 자체는 여전히 지금도 주님이 내 문 밖에서 두드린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확실히 믿음을, 확실히 빗장을 열고 주님을 여러분 믿음으로 모셔 드린 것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계속 문 밖에 계신 예수님만 어떻게 하죠? 추우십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는 항상 주님이 내 삶 속에서 나를 통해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이 삶을 주님께서는 가고 계시다는 그러한 믿음을 갖게 되시길 바라요. 절대 문 밖에서 두드리는 주님을 끝까지 세워놓으면 세상은 끝난다는 거예요. 사장에 보면 문 밖에서 두드리는 사람은 사장에 여기서 주님이 올라오라 하겠어요? 이리로 올라오라는 사람이 누가, 누구로 올라가겠어요? 예수님을 모셔서 산, 살은 교회 시대의 모든 이긴 자들, 예수 믿다가 세상을 떠난 사람은 부활하고 살아있는 우리들은 변화해서 사장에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 순식간에 변화해가지고 성령에 감동하니까 보라 하늘이 보좌를 베풀었고 보좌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잖아요. 내가 아니고 내, 내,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근데 사장이 딱 감동되니까 아버지 보좌를 봤어요. 그러면 삼 장과 사 장이 연결되는 이 비로소 누가 이 일을 열어줬나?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우리 안에 계시기에 오늘도 이 자리에 주님께서 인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한 장만 더, 한 절만 읽고서 마치겠습니다. 그 앞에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을 읽어보세요. 또 한 번 문박이라 나오는 걸 제가 생각해서 그걸 마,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그 앞에 에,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도 또 한 번 문박이 나오는 게 좀 특별해가지고 연결해서 마치려고 합니다. 음, 야고보서 마지막 장 오 장 아, 팔 절, 팔, 구 절, 팔, 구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서 계시니라.
좋아요. 이게 문 밖에 서서 주님을 맞은 사람은 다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 여러분들은 늘 예수님과 친밀하게, 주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못할 게 없으신 분이에요. 하늘의 보좌에 계시지만 편재하시면서 오늘도 우리 심령에 성령의 전허상곡이다. 이 신비로운 관계가 육신을 갖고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은 참으로 소중하고 존귀한 자라는 걸 여러분 꼭 믿으시면서, 불행하게도 문 밖에서 주님을 한 사람이라도 더 덜 만날 수 있도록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내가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가족과 주변에 있는 사람 한 사람이라도 주님 앞에 하나 할 수 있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인내를 하라고 하잖아요. 그죠? 누군가 이곳에 들어올 한 사람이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이 빨리 온다 늦게 온다 이런 말을 할 것이 아니라 누군가 함께 이 주님을 만날 영혼들이 있다고 봐야 돼요. 우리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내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모여서. 끝까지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고, 특히 우리 백원사님은 아름다운 사업장 힘들겠지만 믿음으로 잘 이끌어 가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사업장을 통해서 또 전도인과 전도 선교인의 또 직분을 감당하고 또 이렇게 교제할 수 있는 접촉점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걸 살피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와 같이 저희들